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담카의 박지슬입니다. 오늘은요, 포르쉐 midship 엔진 스포츠카를 대표하는 칠일팔 카이맨 이 점 오 GTS 차량 준비했는데요. midship 운동 성능이 뛰어난 차량이죠. 디자인도 뛰어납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기본 정보부터 살펴볼게요. 피디님 부탁해요.
네, 포르쉐 칠일팔 카이맨 이 점 오 GTS 육천만 원 후반대. 와우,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백팔십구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볼 텐데요. 짜라란, 전면부입니다. 너무나 우아하고 중후하면서도 스포츠카답게 스포티함까지 다 가진 욕심 많은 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입니다. 지금 상태를 보니까요, 아주 부분적으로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괜찮고요. 하단부 범퍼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네요. 그리고요, 엔진이 중앙에 있기 때문에 트렁크가 전면부에도 있고 뒤쪽 후면부에도 있거든요. 앞쪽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버튼으로 딸깍 눌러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열어볼게요. 짠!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넓이 그리고 깊이 안쪽으로 꽤 넉넉하죠? 기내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내장재 보니까 전차주께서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너무 깨끗하죠? 이렇게 해서 앞쪽에 트렁크 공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의 경우에는요, 기본형이 아니라 피디엘에스 플러스 옵션이 탑재가 됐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기본형과 일단 디자인이 다르죠? 차량의 헤드라이트가 주변의 차량을 파악해서 전조등을 조절하고요. 커브를 주행할 때는 해당 방향쪽으로 라이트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주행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는 자동 상향등 기능, 교차로 어시스턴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좌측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일단 타이어부터 볼 텐데요. 블랙으로 세팅 처리된 너무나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예쁜 타이어와 휠인데요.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안쪽에 레드 포인트의 캘리퍼까지 조화가 너무 잘 이루어진 타이어와 휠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외판부 부분에는 굉장히 깨끗해요. 휀다 부분, 그리고 도어 부분, 사이드 미러도 너무 깨끗합니다. 은은한 이 광감마저 너무 멋스러운데요. 쿠페라서 이렇게 길쭉한 바디 라인에 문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죠. 그리고 여기는 midship이기 때문에 뒷바퀴 앞쪽에 이렇게 흡입구가 있습니다. 저는 이것마저 이 디자인이 너무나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바디 라인을 쭉 따라 오다 보니까 살짝 이쪽에 찍힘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우리 딜러분과 협상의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점 제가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타이어 상태 보니까요, 휠과 타이어의 공기압, 마모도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외판부 부분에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좌측 모두 살펴봤고요. 뒤쪽으로 이동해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시죠. 양쪽에 테일 램프 역시 블랙 틴팅 마감으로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운데요. 상태는 새 것처럼 아주 반짝반짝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이 스포일러의 경우에는 주행 속도가 빨라질 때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는데요. 수동으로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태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이 블랙 컬러의 로고도 레드 컬러하고 조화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하단부의 범퍼 부분에도 미세한 스크래치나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뒤트렁크 버튼을 한번 살짝 딸깍 눌러주시면 이렇게 위쪽으로 뜨거든요. 손으로 올려주시면 안쪽에 트렁크 공간이 나타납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공간 한번 볼게요. 스포츠카는 뭐 수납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는 넓고 깊이도 꽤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깨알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가벼운 옷가지 정도는 여기다 충분히 올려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방도 올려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작은 캐리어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장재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너무 깨끗하고요. 이쪽으로는 아주 살짝 작은 사용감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 트렁크까지 만나봤고요. 우측으로 이동해봅니다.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네요. 약간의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확인되고 양쪽에 앞타이어, 뒷타이어 상태도 매우 매우 양호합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은 다 살펴봤고요. 지티엑스의 유전자가 담겨있는 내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어떤가요? 좀 성공한 커리어몬 같은가요? 일단 착석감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역시 스포츠카예요. 좀 단단하고 좀 딱딱한 느낌? 승용차처럼 일반적인 데일리 카는 아니고요. 주행의 재미로 타는 스포츠카잖아요. 그래서 단단하면서도 안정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그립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성 운전자분들도 충분히 편하게 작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저는 이 투톤이 너무 예쁘거든요. 블랙에 레드, 그 일반적인 새빨강색 아니에요, 여러분. 고로드 레드, 굉장히 고급스러운 약간 채도가 떨어지는 고급 레드 색깔이 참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상태는 지금 너무 깨끗해요. 가죽 상태가 사용감이 적고 당연히 꺼짐이나 해짐은 없는 상황이고요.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 천장 마감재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 중입니다. 이번에는요, 시동을 한번 켜서 배기음, 이 스포츠카답게 우렁찬지 일단 한번 시동 켜볼게요. 와, 와. 일단은 배기음이 굉장히 우렁찬데요. 소리가 너무 커서 일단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 시동 한번 끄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너무나도 씩씩하고 우렁찬 배기음까지 들어봤습니다. 엔진 이상무, 지금 계기판에 경고등이나 비상등도 전혀 없어서 성능이나 기능 면에서도 전혀 이상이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주행거리 보니까 계기판에 오만 백팔십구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 steering wheel 보니까 여기 너무 깨끗해요. 전차주께서 너무 깨끗하게 쓰신 것 같은데 그립감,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도 충분합니다. 편안하고요. 로고가 너무 멋스럽지 않은가요, 여러분? 고급차의 상징 센터에는요, 워치가 탁 박혀 있거든요. 너무나 멋스럽고 고급스럽고 아날로그 감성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기본 사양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아래쪽에 매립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는 약간 아날로그 감성을 주고 있고요. 짜라란! 후진 모드일 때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주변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아주 이색적이거나 특이한 기능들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것들, 꼭 필요한 것들 버튼으로 있고 중요한 건 양쪽에 모두 열선과 통풍이 적용돼 있다는 점, 여기 버튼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그리고 아래쪽으로 간단한 기능 버튼들 위치해 있고요. 비상등이 여기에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 차량은 컵 홀더가 센터에 있지 않고 보조석에 있다는 점 보여드릴게요. 딸깍 누르면요, 안쪽에 홀더가 이렇게 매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쓰시면 되고요. 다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받침대는 이렇게 홀더를 꺼내고 접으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실내 공간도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포르쉐 midship 엔진 스포츠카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모델 칠일팔 카이맨 이 점 오 GTS 차량 만나봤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인데요. 주행거리가 약 오만밖에 되지 않는 비교적 상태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레드와 블랙의 멋스러운 조화가 고급스럽고 너무 예쁜 차였는데요. 투도어의 쿠페, 이 날렵한 디자인이 너무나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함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는요, 일억 천팔백만 원. 그런데 진담카에서 제공해드리는 가격은 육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옵션은요, 제가 checking을 해봤는데요. Lane change assist, seat ventilation, 그리고 seat heating, sport seat plus two-way, 이십 인치 카레라 S wheels, 피디엘에스 플러스, 포르쉐 Entry and Drive, Park Assist, 지티 Sports Steering, Illumination Alcantara, Leather Interior Package in two-tone combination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솔한 중고차 이야기를 담아내는 진담카의 박지슬이었습니다. 안녕!